난방비 잡고 추위도 잡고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. 이메텍 프리미엄 전기요 IMI004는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며 가로 길이는 150cm로 더블 사이즈입니다. 특히 세탁이 가능해 위생관리가 용이하고 타이머 기능과 분리난방 기능 덕분에 개인의 취향에 맞춰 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 가족 모두에게 적합합니다. 과열 방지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탈리아에서 제조된 만큼 품질도 뛰어나며 겨울철 따뜻한 숙면을 도와줄 제품입니다. 한일의료기 탄소 카본 피복 발열선 전기요 K003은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접이식 디자인과 160W 위 소비 전력을 자랑합니다. 과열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고급 탄소 난연 열선이 적용되어 화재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. KC 인증을 받은 이 제품은 뛰어난 열전도율로 즉각적인 온기를 제공합니다. 더블 사이즈 135x 180cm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며 캠핑용으로도 적합한 가벼운 무게와 간편한 보관이 가능합니다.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신일 EMF 전기요 셉 H20CP는 세탁이 가능하며 안전성을 고려한 EMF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. 135cm 위 넉넉한 가로 길이와 9단계 온도 조절 기능으로 개인의 취향에 맞게 따뜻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특히 15시간 자동 꺼짐 기능은 외출 시 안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소비 전력은 140W로 효율적이며 밀림 방지 원단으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. 디자인도 깔끔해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신일 제품이라 AS도 걱정 없어요. 안전하고 편리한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